이시영, 눈물로 CEO 조승현과의 이혼 이유를 밝히다. 아들 조정윤, 부모에게 애타게 함께 있어 달라고 호소하다. 배우 이시영 이 결혼 팔 년 만에 남편이자 외식업계 거물 조승현 대표와의 파경을 발표하며 눈물로 이혼 사유를 공개했다. 한때 황금 부부로 불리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던 두 사람이라는 믿기 힘든 이유로 갈라섰다는 사실에 대중은 경악을 금치 못하고 있다. 더 충격적인 것은 이시영이 이제 아들 조정윤과 함께 프랑스로 떠나겠다 며 재산 분할까지 마무리했다는 소식이다. 가장 가슴 아픈 장면은 이시영의 일곱 살 아들 조정윤의 반응이었다. 이시영은 정윤이가 부모의 이혼 소식을 듣고 저와 조승현 앞에서 펑펑 울며 헤어지지 말라고 매달렸어요. 라며 또다시 눈물을 쏟았다. 정윤이가 아빠, 엄마, 제발 같이 살아요라고 소리치는데 그 모습을 보는 제 심장이 찢어졌습니다. 조정윤은 부모의 손을 붙잡고 오열하며 간절히 애원했지만 이시영은 더 이상 아들에게 거짓된 희망을 줄 수 없었다. 고 말했다. 이 장면은 현장에 있던 이들의 눈시울을 적셨고 한 가정의 붕괴가 얼마나 큰 비극인지 실감케 했다. 배우 이시영은 이천십칠 년 외식 사업가 조승현과 결혼하며 화제를 모았다. 조승현이 상당한 재력을 가진 사업가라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두 사람은 많은 이들의 관심을 끌었다. 조승현은 이십 대부터 외식 업계에 뛰어들어 여러 프랜차이즈 사업을 성공적으로 이끌었고 그 공로로 리틀 백종원이라는 별명을 얻을 정도로 업계에서 인정받았다. 현재 그는 서울의 대표적인 고급 상권인 청담동에서 루프탑 레스토랑, 한우 고기 전문점, 돼지고기 식당 등 다양한 외식 업체를 운영 중이다. 그의 외식 사업 연매출은 약 이십오억 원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조승현은 외식 사업뿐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도 적극적으로 나서며 재산을 불려왔다. 특히 이시영과 조승현 부부는 서울 성수동에 각각 소유했던 꼬마 빌딩을 사 년 만에 매각하며 사십억 칠천오백만 원에 달하는 시세 차익을 올려 눈길을 끌었다. 이시영과 조승현 부부의 신혼집 역시 주목받는 화제였다. 그들이 거주하는 곳은 서울 강남구 삼성동에 위치한 고급 아파트 브라운스톤 레전드로 배우 이승기의 집으로도 유명하다. 이시영 부부는 이곳에서 가족과 함께 행복한 일상을 보내고 있으며 그들의 주거 환경과 재산 규모는 여러 방송과 매체를 통해 소개되며 큰 관심을 모았다. 이시영은 결혼 후에도 연예계에서 꾸준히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영화와 드라마뿐 아니라 최근에는 에스엔에스 플랫폼 틱톡에서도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시영의 틱톡 팔로워 수는 천만 명을 돌파했으며 이로 인해 틱톡 여신이라는 별명을 얻었다.
그녀는 틱톡을 통해 다양한 콘텐츠를 선보이며 팬들과 적극적으로 소통하는 열정을 보여준다. 특히 유쾌한 성격과 건강한 라이프스타일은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에너지를 전하며 그녀의 매력을 더한다. 조승현은 외식 사업에서의 성과뿐 아니라 부동산 투자에서도 두각을 나타내며 백종원에 버금가는 외식업계에 영향력 있는 인물로 평가받고 있다. 이처럼 사업적 성공을 통해 재력을 쌓아가는 그의 행보는 부부의 경제적 기반을 더욱 단단히 다지는 요소로 주목된다. 배우 이시영은 충청북도 청원군에서 태어나 어린 시절 서울로 이주하며 새로운 환경에서 성장했다. 그녀는 오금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동덕여자대학교에서 의상 디자인학을 전공하며 디자이너를 꿈꾸던 평범한 대학생이었다. 이 작품을 계기로 주목받은 이시영은 이후 다양한 드라마와 영화에서 다채로운 캐릭터를 소화하며 배우로서 입지를 다져갔다. 특히 이천십 년 케이비에스 드라마 부자의 탄생에서 개성 넘치는 부태의 역을 맛깔나게 연기하며 시청자들의 호평을 받아 대중의 사랑을 본격적으로 받았다. 배우로서의 커리어 외에도 이시영은 독특한 도전 정신으로 주목받았다. 그녀는 아마추어 복싱에 도전해 선수로서 경기를 치른 이색 이력을 남겼다. 대중에게 운동하는 배우로 각인된 이시영은 연예계에서 보기 드문 복싱 챔피언 타이틀을 획득하며 스포츠와 연예계를 넘나드는 다재다능함을 증명했다. 이는 그녀가 이후 예능 프로그램에서 뛰어난 체력과 열정을 보여주는 밑바탕이 되었고 많은 이들에게 체력왕으로 기억되게 했다. 이시영의 인생에서 또 하나의 전환점은 이천이십 년 넷플릭스 드라마 스위트홈 출연이었다. 특전사 출신 소방관 서희경 역을 맡아 강렬한 액션과 근육질 몸매로 압도적인 존재감을 뽐낸 그녀는 글로벌 팬들에게도 이름을 알렸다. 그러나 최근에 이시영은 서울 모처에서 열린 긴급 기자회견에서 떨리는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저를 믿고 사랑해준 팬들에게 이런 소식을 전하게 되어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그녀는 눈물을 삼키며 말을 이었다. 조승현 대표가 제가 함께 운영하던 레스토랑의 직원과 외도를 했습니다. 그 사실을 알게 된 순간 제 세상이 무너졌어요. 이시영의 폭탄 발언의 현장은 순식간에 술렁였고 기자들의 플래시가 끊임없이 터졌다. 이시영에 따르면 조승현은 자신이 운영하는 청담동 고급 레스토랑에서 근무하던 한 여성 직원과 부적절한 관계를 맺었다. 그 식당은 저희 부부가 함께 키워온 곳이에요. 그런데 그곳에서 그런 일이 일어났다는 게 더 큰 배신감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녀는 조승현이 외도 사실을 부인하지 않았다고 덧붙이며 그가 저에게 사과했지만 이미 신뢰는 깨졌어요. 라고 심경을 토로했다. 이시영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고 그녀의 떨리는 손은 이 충격적인 사건이 얼마나 깊은 상처를 남겼는지 보여줬다. 이시영은 이혼 후 아들 조정윤과 함께 프랑스로 떠날 계획이라고 밝혔다. 저와 정윤이에게 새로운 시작이 필요해요.
프랑스에서 조용히 지내며 상처를 치유하고 싶습니다. 그녀는 이미 프랑스 파리에서 거주지를 물색 중이며 이혼 절차와 함께 재산 분할도 마무리했다고 전했다. 조승현과 이시영 부부는 결혼 후 외식업과 부동산 투자로 막대한 재산을 쌓아왔다. 알려진 바에 따르면 조승현의 외식 사업 연매출은 이십오억 원에 달하고 성수동 빌딩 매각으로 사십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올린 바 있다. 이들의 신혼집인 강남구 삼성동 브라운스톤 레전드 아파트도 약 삼십억 원에 달하는 고가 부동산이다. 이시영은 재산은 공정하게 반으로 나눴다 며 법적으로 모든 절차를 끝냈다 고 밝혔다. 이시영과 조승현은 이천십칠 년 결혼 후 행복한 가정을 꾸리며 황금 부부로 불렸다. 이시영은 드라마 스위트홈과 예능 전지적 참견 시점을 통해 화려한 집과 가족 사랑을 공개하며 많은 이들의 부러움을 샀다. 조승현 역시 리틀 백종원으로 불리며 외식업계에서 성공을 거둔 사업가로 두 사람의 조화는 완벽해 보였다. 그러나 이번 이혼 소식은 그 모든 이미지를 산산조각 냈다. 팬들은 이시영 같은 아름답고 강인한 여성을 배신하다니 조승현이 제정신이냐 며 분노했고 외도라니 믿을 수가 없다 는 반응이 쏟아졌다. 특히 조승현이 외도를 저지른 상대가 부부가 함께 운영하던 레스토랑 직원이라는 점은 충격을 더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조승현은 이시영과 함께 사업을 키워온 동반자였는데 이런 식으로 배신할 줄은 아무도 몰랐다 며 혀를 찼다. 이 사건은 단순한 이혼을 넘어 신뢰와 사랑으로 쌓아온 부부 관계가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음을 보여주는 사례로 남을 전망이다. 이시영은 당분간 아들 조정윤과 함께 프랑스에서 조용히 지내며 상처를 회복할 계획이다. 그녀는 연기 활동은 잠시 쉬고 정윤이와 함께 새로운 삶을 시작하고 싶다 고 전했다. 그러나 팬들은 그녀의 강인한 성격을 믿으며 이시영이라면 어떤 시련도 이겨낼 것이라고 응원했다. 한편 조승현 측은 아직 공식 입장을 내놓지 않았으며 그의 침묵은 오히려 논란을 키우고 있다. 과연 조승현이 이 충격적인 외도 의혹에 대해 어떤 해명을 내놓을지 대중의 시선이 쏠리고 있다. 이시영과 조승현의 이혼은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한 가정의 비극과 인간관계의 허망함을 보여주는 사건이다. 황금 부부의 몰락은 앞으로도 오랫동안 회자될 충격적인 뉴스로 남을 것이다. 이시영과 조정윤이 프랑스에서 새 출발을 준비하는 가운데 그녀를 둘러싼 이야기는 여전히 끝나지 않은 듯하다. 여러분은 이 소식을 어떻게 보시겠습니까? 계속해서 업데이트될 소식을 주목해 주세요.